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쉽고 바른 수학 쉽바수학입니다. 오늘은 중1-1 반비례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정비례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이 정비례와 반비례를 비교하면서 공부한다면 좀 더 편하고 정확한 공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정비례 관계가 두 변수 x, y에서 x의 값이 2배, 3배, 4배가 됨에 따라 y의 값도 2배, 3배, 4배가 되는 관계였죠. 그런데 반비례 관계는 두 변수 x, y에서 x가 2배, 3배, 4배가 됨에 따라 y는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가 되는 관계가 있을 때 이를 y는 x에 반비례한다 라고 합니다. 어떤 학생이 선생님 이렇게 역수배로 나타났다면 이름이 역비례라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했던 적이 있어요. 상당히 일리 있고 내용을 생각하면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미 반비례라고 이름을 붙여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내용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Y는 x에 정비례하면 y는 ax, a는 0이 아니다였죠? Y가 x에 반비례할 때는 y는 x분의 a, a가 0이 아니다가 성립합니다. 또한 정비례에서는 두 변수 x, y에서 x에 대한 y의 비가 일정했었죠? 그에 비해서 반비례에서는 두 변수 xy의 곱, xy는 언제나 일정합니다. 반비례 관계를 나타내는 식에서 양면에 x를 곱하게 되면 xy는 a라는 값이 되겠죠? 표를 통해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x분의 2라는 반비례 관계가 있을 때 변수 x가 2배, 3배, 4배가 됨에 따라 변수 y의 값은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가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y는 x분의 3이라는 반비례 관계가 있을 때 x의 값이 2배, 3배, 4배가 됨에 따라 y의 값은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또한 두 변수의 곱은 어떻게 곱하든지 이 2라는 값이 나타나고, 이 경우에는 두 변수의 곱이 언제나 3으로 나타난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정비례 관계든 반비례 관계든 이 비례 관계가 함수의 일종이기 때문에 그래프로 나타납니다. 항상 그래프로서 그 내용을 파악을 해둬야 됩니다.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보면 지금 현재는 좌표축에 가까워지면서 한없이 뻗어나가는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이 표현은 지극히 수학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교과서 개편하기 전에는 이런 표현을 안 썼습니다. 또 학년이 올라가도 저런 표현을 쓰지 않아요.
우리는 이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원점의 대칭인 쌍곡선이다. 한 번 더요. 원점의 대칭인 쌍곡선이다. 이런 표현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저런 표현만을 쓰게 됩니다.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항상 비교하면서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비례 관계 역시 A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나눠서 양수일 때는 이런 모양, 음수일 때는 이런 모양. 즉 양수일 때는 제1, 제3 사분면에서 나타나고 음수일 때는 제2, 제4 사분면에서 나타나는 그래프가 됩니다. 또 이 말의 의미를 보면 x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생각한다고 했죠? 0에 매우 가까운 값으로부터 점점 점점 감소합니다. 그러나 x가 0인 값에, 즉 좌표축에 닿지는 않아요. 1, 4분면에서도 한없이 한없이 큰 값에서 점점 점점 감소해서 0에 가까워집니다. 그러나 0이 되지 않아요. 그 말은 x축에 닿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일정한 값에 한없이 한없이 가까워지는 상태를 고등학교에서는 수렴한다라는 표현을 써요. 우리는 아직 그런 표현 안 쓰지만 한없이 한없이 그 값에 가까워질 뿐이지 그 값이 되지는 않습니다. 한없이 한없이 0에 가까워지는 작은 값이 되지만 0이 되지 않는다, 즉 x축과 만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표현으로서 좌표축에 가까워지면서 한없이 뻗어나가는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이라는 다분히 수학적이지 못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A가 음수일 때는 반대로 x가 한없이 작은 값에서는 0에 매우 가까웠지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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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해서 이렇게 한없이 큰 값으로 증가합니다. 0보다 클 때는 한없이 한없이 작은 값에서부터 증가해서 0의 값에 한없이 한없이 가까워지지만 0이 되지는 않는다. 즉 x축과 만나지 않는다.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x가 증가함에 따라 각 사분면에서 y의 값은 감소하고 이 경우에는 y의 값은 증가합니다. 또 양수일 때는 a의 값이 클수록 원점에서 멀어집니다. A가 음수일 때는 작으면 작을수록 원점에서 멀어져요. 요즘 책에 따라서는 좌표축에서 멀어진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원점에서 멀어진다는 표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역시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원점에서 멀어진다 라는 표현 하나로 그 둘을 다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문제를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 y는 x에 반비례하고 x가 마이너스 3일 때 y는 1이다. 이때의 관계식을 구하고 그래프로 나타내시오. 정비례 관계는 묻지도 따지도 말고 y는 ax, a는 0이 아니다 라고 했죠. 그렇다면 반비례 관계는 역시 묻지도 따지도 말고 y는 x분의 a, a는 0이 아니다. 이때 x가 마이너스 3, y는 1이다 하면 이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마이너스 3, 1이라는 점을 지난다는 얘기죠. 또한 이 관계식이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대입을 해보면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이 문제는 관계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관계식을 당연히 나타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꼭 관계식을 정확하게 나타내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 그랬죠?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로 나타나는 값이 음수죠? 따라서 제2, 제4 사분면에서 나타나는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 그러면 안 닿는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다 안 닿아요. 보통은 정비례와 마찬가지로 점 하나를 표현해 줍니다. 우리는 이 점이 제시되어 있으니 이 점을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3, 1. 그러면 반비례 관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문제 2번. 다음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 중 원점에서 가장 가까운 곳은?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원점에서 가깝냐 머냐는 이 A의 절대값이 크냐 작으냐로 결정된다 그랬죠? 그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A가 마이너스 5였죠? 5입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3이니까 절대값이 3. 여기는 2x분의 1이라는 것은 이 A의 값이 2분의 1이라는 겁니다. 2분의 1의 절대값은 그대로 2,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2, 4의 절대값은 4. A의 절대값이 각각 이렇게 나타났을 때 원점에서 가장 가까운 곳은 당연히 작은 값, 즉 3번이 됩니다. 반대로 동일한 문제에서 원점에서 가장 먼 것은 이렇게 물었다면 그때는 당연히 1번이 되겠죠? 문제 3번. 아래 그림은 반비례 관계를 나타내는 그래프이다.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이 위의 문제와 다르게 이번에는 그래프로서 정보를 제시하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반비례 관계의 식을 나타내고 그렇게 식이 나타났다면 상수 K 값을 구할 수 있다. 그런 구조의 문제겠죠? 반비례 관계니까 묻지도 따지도 말고 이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이 점, 즉 4,3을 지나갑니다. 따라서 대입을 해보면 A는 12라는 값을 알 수 있죠. 이럴 때 반드시 그 반비례 관계의 식을 나타내는 습관을 가지자 그랬습니다. 이렇게 반비례 관계의 식이 나타났을 때는 이 K값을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왜? 구하고자 하는 K는 이 점의 x좌표입니다. 즉 K-2죠. 이 그래프 위의 점이고 대입하면 성립한다. 대입할 겁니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구하는 값은 마이너스 6입니다. 문제 4번. 정비례 관계 y는 2x의 그래프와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의 그래프가 왼쪽 그림과 같이 점 P에서 만난다. 점 P의 y좌표가 마이너스 4일 때 점 Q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정비례 관계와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혼합돼서 나타나는 문제의 출제 빈도율은 매우 높습니다. 이 두 점이 정비례 관계와 반비례 관계 그래프에 공통으로 지나간다는 얘기니까 공통으로 성립한다는 얘기겠죠. 우선 점 P의 y좌표가 마이너스 4라면 x좌표를 위의 문제들과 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겠죠. 반비례 관계의 관계식은 제시되지 않았지만 정비례 관계의 관계식은 제시되었으니 이 점의 x좌표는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정비례 관계의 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4는 2x, x는 마이너스 2, 이때의 x값은 마이너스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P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라면 반비례 함수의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원점의 대칭인 쌍곡선이다 했죠? 이 P와 이 Q는 대칭점입니다. 따라서 Q의 좌표는 두 부호가 다 반대로 나타나야 되겠죠? 이렇게 중학교 1학년 1학기 수학 교과 내용을 개념 중심으로 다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는 내신을 대비한 기출문제라든가 예상문제 등 다양한 문제들을 통해서 보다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1학년 1학기 수학 과정을 열심히 들어준 학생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